헌금입니다. 우리 지회 회장님들이 이렇게 준비해서 우리 익산연합회에 보내주셔서 우리 익산연합회는 이 귀한 헌금으로 우리가 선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나와주신 귀한 우리 지회장님들, 협력해주신 지회장님들, 이제 84회기에도 목합헌금에 더 적극적으로 협력해 주시기를 또 부탁드립니다. 오늘 드려진 예물과 옥합 봉헌 헌금을 위해서 우리 재정부장님이신 황경순 재정부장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의 성찬을 기억하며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하신 생명의 주 하나님, 지극하신 사랑 가운데 오늘 귀한 은총을 주셔서 여신도회 익산연합회 84회 회원 총회로 모이게 하시고 먼저 거룩한 예배를 통하여 존귀와 영광을 드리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부족한 저희들을 기장 여신도회로 불러주시고 연합하게 해주셔서 정의를 지키며 평화를 나누며 생명을 살리는 영성으로 기도하는 여성으로 살아가라 분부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하여 배우며 섬기며 복음을 증거하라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 시간 신앙의 생명은 파스카임을 고백하며 말씀에 따라 변화되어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으로 주신 은혜 안에 날마다 행함으로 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분부하신 명령 따라 여신도회 익산연합회 회원들이 매주 매주일 한 끼 금식하며 정성을 다하여 옥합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이 섬기며 나누며 생명을 살리는 소중한 일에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천지간 모든 것에 근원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 주신 은총으로 고백하는 저희들이 저마다 주신 각자의 은사대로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며 귀한 헌금을 드립니다. 여신도회 익산연합회를 통하여 이 헌금이 사용되어질 때 교회가 세상의 본이 되게 하시고 시대적 사명과 화해와 일치의 노력으로 값지고 귀한 아름다운 선교 사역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진리와 생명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